니가 뭔데? I don't know why I feel bad. 니가 뭔데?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As long as you love me. This is who I really am inside.
안녕하세요. K팝과팝송으로배우는영어 구문팝 강좌를 진행하는 폴쌤입니다. 챕터 13에서는요, 명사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세 번째, 의문사가 명사절을 이끄는 경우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요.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은요, 당연히 문장에서 주, 목, 보로 쓰입니다. 그리고 동격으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원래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은요, 의문사를 써주고 나서 동사 주어가 나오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의문문이 주어나 목적어, 보어 이렇게 문장의 일부로 쓰이게 되면요, 주어 동사 순서를 바꿔줍니다. 이거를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거는요, 자, 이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이요, 여기에 나와 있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에는요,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do you know라는 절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who is he라는 의문문이 있습니다. 자, 이 두 절을 하나의 문장으로 결합을 하실 때요, 이 의문문의 어순을 간접 의문문의 어순으로 바꿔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who is he가 아니라요, 이 부분이 who he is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요, 자, 여기 지금 동사가요, think입니다. 여기 6개 중에 하나에 해당하죠. 자, 이 do you think를 who is he하고 결합을 하게 되면요, 일반적으로 이 동사가 think가 아니라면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겠죠. 그런데 동사가 think일 경우에는 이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튀어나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who do you think he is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6개 동사들을 잘 외워두셔야 되는데요. 좀 쉽게 외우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believe죠? 빌, 이게 guess입니다. 그래서 개, imagine이니까 이죠. 그 다음에 빌 게이츠, 츠는 TS 정도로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시겠죠. 그래서 빌 게이츠 동사 이렇게 기억하셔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S는 지금 두 개가 있네요. say하고 suppose하고 다 외우셔야 됩니다. 자, 632번은요. Backstreet Boys의 As Long As You Love Me입니다. 가사를 한번 보시면요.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다시 한번요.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영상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바로 나옵니다.
How you got me blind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is still a mystery. 다시 한번요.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자, 의문사 how로 문장이 시작을 하는데요. 여기 get의 과거잖아요. get이요, 목적어를 어떠어떠한 상태가 되게 하다, 목적격 보어인 상태가 되게 하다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 부분을 해석을 해보면요. 어떻게 당신이 나를 눈먼 상태로 만들었는지, 눈을 멀게 했는지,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는 붙여주시면 되죠. 여전히 미스테리예요. 이 말이죠. 그래서 의문사 how가 이끄는 절이요, 주어로 쓰였습니다. 명사절이죠. 주목보 중에 하나니까. 그리고 의문사 뒤를 보시면 주어 동사 어순, 즉 간접 의문문 어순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다시 한번 보실게요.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다시 한번요.
How you got me blind is still a mystery. As long as you love me.
자, 633번이요. G-Dragon의 니가 뭔데입니다. 가사를 보시면요. I don't know죠. Why I feel bad. 다시 한번요. I don't know why I feel bad. 영상부터 보시죠.
니가 뭔데?
이 부분입니다.
I don't know why I feel bad.
I don't know why I feel bad. 다시 한번요.
I don't know why I feel bad.
I don't know why I feel bad. 자, 문장을 보시면요. I don't know가 나와 있고요. know라는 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죠. 무엇 무엇을 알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why가 이끄는 절이 나왔습니다. 역시 의문사 다음에는요, 주어 동사의 어순을 하고 있습니다. 간접 의문이죠. 그리고 의문사 why가 이끄는 이 절이 동사 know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나는 모른다. 무엇을 목적어 필요로 하죠. 왜 내가 기분이 나쁘게 느끼는지를, 기분이 안 좋게 느끼는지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I don't know why I feel bad.
I don't know why I feel bad. 다시 한번요.
I don't know why I feel bad. 니가 뭔데?
자, 634번이요. 30 Seconds to Mars의 The Kill이라는 곡입니다. 가사를 보시면요. This is who I really am inside. 다시 한번요. This is who I really am inside. 영상부터 보실게요. This is who I really am inside. 다시 한번요. This is who I really am inside. 자, 문장을 보시니까요. 이것은이죠. 자, 여기 비동사는 있답니까? 이답니까? 이다죠. 그러면 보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보어 자리에 의문사 who가 이끄는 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누구인지 내 안에서 이 말이죠. 자, 역시 의문사 뒤에 주어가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의문사 who가 이끄는 절이 문장에서 보어로 쓰였기 때문에 명사절에 해당합니다. 주목 보죠. 자, 노래가 좀 톤이 강한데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This is who I really am inside. 다시 한번요. This is who I. 자, 오늘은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문팝의 폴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문팝 교재를 다운받으시려면요. 페이스북 검색창에 Learn Korean in K-Culture를 입력을 하십니다. 엔터키를 누르시고요. 자, 맨 위에 지금 그룹이 떠 있죠? 저는 당연히 그룹에 가입이 돼 있고요. 자, 이 그룹을 클릭하셔서 그룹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 좌측의 메뉴를 보시면요. 여기 파일이 있죠? 이 파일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여기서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안녕 사람들이여, 이젠 안녕. 그렇게 집착하던 삶이여 안녕. 그래도 한 번쯤은 망설이지 마. 후아차 소리치며 잊고 떠난다.